어, 저희가 추진하고 있는 내용 중에 어, 아이밍 태국, 태국이 예, 오늘 법인 설립이 완료가 됐습니다. 아, 그리고 저희 어, 지금 뭐 인도의 경우에는 어, 인도의 이 대 통신사가 사억 육천만 유저를 갖고 있습니다. 이쪽 통신사랑 저희랑 전략적인 제휴 관계의 엠오유 체결이 아마 다음 주까지는 어, 체결이 될 것이다 라고 보고 있고요. 어, 인도가 만약에 우리 회사랑 그, 어, 최종적으로 가는 골인 지점은 어, 중국의 텐센트, 어, 위챗이죠. 어, 여러분들이 이제 많이 쓰고 계신 위챗을 보시면은, 어, 위챗만 자산 가치가 약 삼백조를 넘었었고요. 텐센트 그룹은 약 천조 이상의 자산 가치를 갖고 있습니다. 아, 그와 같이, 어, 인도에 저희 아이밍이 상륙을 하게 될 것이라고 이제 저희가 감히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단계까지 우리가 이루, 어, 지금 이제 쾌거를 이루, 이, 이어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렇다고 저희가 그 백 퍼센트 지금 완벽해진 건 아니고요. 어, 앞으로도 금년 일 년 동안에는 계속 디벨롭해서 저희 아이밍이 완벽해질 수 있도록 저희 회사가 어, 기술 개발을, 어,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여기 계신 분들이, 어, 외국인하고 화상 통화를 하면서 바로 통역이 됩니다. 그런 놀라운 기술들이 예, 만들어져 있는데요. 제가 한번 이제 이게 어떻게 흐르고 있는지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어, 여기 보시는 내용과 같이 예, 전 세계의 우수한 그 아이티 기업의 어플리케이션, 어떻게 보면 플랫폼이라는 말을 많이 쓰고 있죠, 지금. 이 플랫폼이 예전에는, 어, 하나의 플랫폼이 성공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플랫폼이, 어, 모든 기능을 이제 모아주는 통합 플랫폼으로 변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저희 회사가, 어, 다음 페이지 한번 열어봤어요. 일 차적으로 보시면은 유튜브에서 아이밍을 검색하시면은 이와 같은 그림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외국인하고 영상통화하는 내역을 바로 보실 수 있어요. 어, 이것만 있으면은 내가 외국인을 만나도 두려움이 없습니다. 그래서 모든 나라 사람들이 이 아이밍만 가지고 있으면은 외국인의 울렁증이 이제 사라지고 나는 그냥 한국말로 하고 외국인은 자기 말로 하면 되는 거예요. 어, 그게 저희 기술이다. 이 기술은 세계 최초의 기술이며 구글도 페이스북도 카카오도 없는 기술입니다. 이런 기술을, 어, 저희 대한민국의 아이밍이 기술 개발을 했다라고, 어, 이걸 한번 열어보시면요. 아마 가, 가슴이 뿌듯하고 설렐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다음 페이지. 어, 여기 아이밍 어플리케이션 안에서 어, 어, 뉴스, 이슈 이런 용어를 쓰고 있는데요. 어, 여기 보시면은 어, 다른 나라의 모든 어, 세계는 자기 언어로 뉴스를 올려놓는데 저희는 전 세계 언어로 뉴스를 올려놔도 나는 편하게 그 뉴스를 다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래서 저희가 지금 현재 어, 어, 금주에 벌써 케이비에스 쪽하고도 저희가 저희 사무실에서 미팅을 가졌고요. 그래서 케이비에스 쪽에서는 영상통화 통역 부분이 줌 기능과 같은 기능을 어, 저기 요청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줌 기능은 그룹 화상회의를 말하는 겁니다. 아, 그런데 저희의 특징은 뭐냐면은 일 대일 통역이 되는 것과 같이 그룹도 화상통화 통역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플랫폼 안에 그룹 화상통화가 어, 지금 현재는 만들어져 있고요. 여기에 통역 장치가 어, 이달 말에 어, 개발이 완료돼서 어, 다음 달 어, 안에 에, 오픈될 예정을 갖고 있습니다. 이 얘기는 어떤 세계적인 기업도 꿈꾸지 못했던 거를 동시에 독일, 러시아, 일본, 뭐 베트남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화상회의를 진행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아, 이런 기술을 어, 저희 아이밍이 세계 최초의 에, 기술 특허와 기술을 보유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이, 어, 여기 계신 분들 모든 주주님들이 지하철이나 어디 가보시면은 큰 화면에 버튼을 눌러서 물어보는 게 있어요. 뭐 그 지역의 주변이라든가 아니면 관공서의 어떤 안내문, 그다음에 유적지 같은데 어떤 안내문들을 볼 때, 어, 통상적으로 한국어로만 돼 있고 아니면은 요즘에 사 개 국어 돼 있는 데가 간혹가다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저희는 사 개 국어가 아닌 전 세계 언어로 된, 어, 이 키오스크를 저희가 오픈할 겁니다. 어, 키오스크 시장이 국내만, 어, 약 삼 조 정도의 매출이 나더라고요. 상당히 커, 커졌다는 얘기거든요. 어, 여기에 외국인들이 볼 수 있는 키오스크 산업이 이어지는데 이게 한 단계 더 나가면 어디로 들어가냐면 호텔로 들어갑니다. 호텔에 우리가 외국인 고용에 대한 그 비용 부담이 상당히 큰데 호텔에 체크인, 체크아웃 하거나 그 다음에 제가 호텔에, 인도네시아 호텔에서 좀 저녁에 출출해서 뭘 주문하고 싶은데 대화가 안 되니까 주문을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어, 호텔 객실에서 아니면 호텔에, 어, 들어가는, 어, 자기 가지고 있는 스마트폰으로 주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언어의 장벽 없이, 어, 가능하다. 그 얘기는 호텔의 일자리가 줄어들겠죠. 줄어드는 대신 호텔의 이익은 상승하는 겁니다. 이와 같은 시스템이 우리가 키오스크, 홈페이지, 호텔 로봇 사업으로 이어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외에도 관공서나 이런 데들이 저희, 에, 사용자, 자기 피씨에다만 설치를 하면은 누구나 쉽게 외국인과, 아, 소통이 가능한, 어, 그런, 어, 현재 바로 가능할 수 있도록 저희가 모든 시스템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지금 현재, 에, 저희 아이밍 어플리케이션 안에서 들여다보시면은 영화가 있습니다. 아, 일반, 어, 십구 세 미만은, 어, 누구나, 어, 여기 휴대폰으로 다 저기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성인이 된 분들은 통신사 인증 절차를 거치면은 성인물도 다 볼 수 있습니다. 이 영화는, 어, 저희가 저작권자와, 어, 같이 해서 저희가 광고 수익의 삼십 퍼센트를 제공하고 저희 회사의 영화를, 어, 공급을 받고 있습니다. 저희는 영화를 공급받고 있습니다. 어, 회사는 향후, 어, 광고 수익이 어떻게 전개되냐면은 백 분짜리 영화의 경우 백 분짜리 영화를 십 분씩 단락을 시켜서, 어, 이거를 이어볼 수 있게끔 저희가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래서 십 분마다 광고 하나가 삽입이 되는데, 어, 십오 초 광고가 평균 회사에 사백 원의 수익이 발생합니다. 자, 그러면은 백 분 영화의 경우, 어, 열 개의 광고가 삽입이 될 경우에 약 사천 원 정도의 수익이 발생을 하죠. 자, 그런데, 어, 예를 들어서 백만 명이 사천 원씩 발생을 한다 그러면은 그 수익이 놀랄 금액이죠. 약 사십억 정도의 영화 수익이 나온다 이거예요. 영화 한 편이 우리 회사에 백만 명이 볼 경우에 사십억을 안겨다 주는데 이 영화가 적게는 천 편에서 만 편의 영화가 올라갑니다. 이런 영화들에 대한 수익이 극대화될 것이라고 보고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이 영화는 앞으로 금년 유월까지, 어, 웹툰, 요새는 영화 시장도 크지만은 만화 시장이 굉장히 큽니다. 어, 웹툰, 그 다음에 스마트북, 어, 우리가 이제 전자책이라고 그러죠. 이북이라는 말을 써, 이러닝 이런 말을 쓰고 있는데, 이북의 경우에도 다 자동 번역이 되면서, 어, 외국어로 자동 더빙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유월 말까지 출시 계획을 두고 있습니다. 그 얘기는 모든 작가들이 글을 쓴 책들이 저희 회사로 다 들어온다는 얘기예요. 자, 그런데 전 세계에서 다 볼 수 있죠. 왜? 자기 언어로 다 여기 소통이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영화 자동 더빙은 내년도 일, 사 분기에 오픈할 예정을 갖고 있습니다. 아, 이 얘기는 우리가 지금, 어, 번역률이 약 칠십 퍼센트 정도를 우리가 자랑하고 있는데, 이 번역률은 저희가 번역을 한 게 아닙니다. 아, 구글이나 아니면 중국의 어떤 큰, 어, 번역회사, 영국의 번역회사, 이런 우수한 번역을 우리가 갖다, 아, 쓰고 있는데 전 세계적으로 번역률이 칠십 퍼센트까지 높아졌다는 얘기입니다. 저희가 번역한 게 아니에요. 자, 그런데 연말까지 저희 회사의 번역 엔진이 개발이 끝납니다. 그 번역 엔진이 끝나면은, 어, 전 세계 언어가 코드화 시키는 기법을 써가지고 현재 번역률보다 약 이십 퍼센트 정도가 상승하는 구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번역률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알고리즘은 이미, 어, 이천십칠 년도에 연구가 끝났고요. 어, 그래서, 어, 엔진 개발 착수해서, 어, 금년 말까지 엔진 개발이 완료가 됩니다. 이, 예, 기술이 완료가 되면은, 어, 세상의 모든 기업들이 저희 자동 번역된, 어, 시스템을 활용할 것이다. 그렇게 되면은, 어, 통역사, 번역사가 사라지는 시대가 불과, 어, 일 년 남짓 남았다는 얘기입니다. 물론 전문 통번역사는 남아있겠죠. 하지만은, 어, 통번역사보다 더 우수한 저희 아이밍 기술이 곧 오픈될 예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저희 회사는, 어, 이천이십 년, 어, 뉴스 자동 번역 솔루션, 화상통화 자동 통역 솔루션, 홈페이지 자동 번역 솔루션, 어, 요게, 어, 정상적으로 출시가 됐고, 특허가, 어, 작년 십일월에 나왔습니다. 아, 이 기술 특허는, 어, 적어도 페이스북이나 우리 기술을 노리는데 오십조 정도 <laughs> 줘야 우리가 좀 딜을 할 가능성이 좀 있다고 제가 그냥, 어, 여-, 여기 계신 분들이 저 앞에 있는 사람이 허풍쟁이가 아니라 이게 그렇게 되도록 저희가 준비하겠다는 얘기입니다. 아, 그래서 지금 이제 해외 육 개 국가 통신사랑 저희가, 아, 협약을 하는 그런 준비 단계에 있거든요. 어, 이 협약을 해서, 어, 일, 일거에, 어, 일억 명, 오억 명 유저들이 확산될 수 있도록 저희가 준비를 하겠다는 얘기입니다.
어, 그래서 저희가 제일 기대하는 거는 인도의 에, 지오통신 약 사억 육천만 유저를 갖고 있는 통신사랑 어, 다음 주 엠오유가 어, 정상적으로 끝나고 어, 이달 안으로 본 계약까지 저희가 어, 마치는 그런 단계를 거치고요. 어, 그 다음에 거기서 정상적으로 우리가 성장을 하려면은 육 개월 정도 어, 더 디벨롭해서 우리 기술을 향상시켜야 됩니다. 아, 그런 단계가 남았지만은 연말 안에 적어도 어, 카카오의 일 점 오 배, 최소 일억 오천만 유저는 <coughs> 저희가 달성을 시키겠다. 어, 그렇게 전략을 갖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 계신 분들이 어, 한 분 한 분 주변의 분들도 어, 친구 동의해서 아이밍을 다운로드 어, 일으켜 주셔야겠지만은 어, 저희 회사는 어, 여기에 플러스 어, 통신사의 그 유저를 일시에 확보하겠다는 그런 전략으로 어, 사업에 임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면 어, 좋겠고요. 어, 저희 회사가 어, 이 차적으로 진행하는 여러 가지 기술 중에 어, 제가 어, 조금 전에 말씀드린 어, 이달에 기술 완료되는 구로 화상통화 통역 시스템, 그 다음에 유월까지 완료되는 웹툰 자동 번역 서비스. 웹툰에서 소리가 납니다. 만화에서 소리가 나면서 어, 이거를 외국어로 다 시청이 가능한 거예요. 그 다음에 어, 스마트북. 스마트북에서도 소리가 나고 내가 원하는 어, 모든 내용이 자동 번역돼서 전 세계인이 이, 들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자동 번역 쇼핑몰이 칠월에 오픈되죠. 이것도 유월 말까지 저희가 마감을 어, 하려고 네, 노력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자동 번역 쇼핑몰까지 이루어지면은 전 세계의 상품이 저희 아이밍을 통해서 세계 에, 무역 판로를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어, 이런 어, 서비스에 이어서 어, 기타 어, 계속 호텔 로봇 사업 여러 가지 등등이 어, 개발 출시를 앞두고 있고요. 어, 작년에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어, 기업인들이 피해를 받지만은 어, 다행스럽게 저희는 기술 향상에 에, 좀 중점을 더 둘 수가 있었습니다. 어, 오히려 영업 부분보다는 기술 집중에 좀 노력을 해서 어, 기술이 에, 상당히 어, 진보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반드시 우리 아이밍을 어, 알리기 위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주식, 자산 가치를 높이기 위해서는 나부터, 우리 가족부터 이 아이밍을 사용해야 될 때가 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이전까지는 어, 누가 봐도 어설펐어요. 근데 지금은 주부 입장에서 영화만 보더라도 아이밍 이 정도면은 좋다.
아니면은 내가 외국인 친구가 없어서 번역이나 통역이 필요 없는 사람들도 많죠. 그런데 내가, 어, 주변에 있는 사람들하고 대화할 때 이걸 갖고 있다라고 그러면은 상당히, 어, 자신의 뿌듯함을 그 넘어서, 어, 우리의, 에, 신호가 세계로 우리가, 어, 울리는 그런 날을 맞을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어, 저는 감히 말씀드리지만은, 어, 아이밍이 언어, 어, 번역, 통역 부분에서는 세계 일류 기업이 될 겁니다. 물론 기타 뭐 테슬라처럼 뭐 다른 그 아이템에 대해서는 제가 비교하지 않겠습니다. 하지만은 테슬라도 저희 기술을 사용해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어, 그만큼 모든 세상 사람들이 지향하는 게 언어라고 봅니다. 언어가 안 되면은 우리가 이 자리에 모일 수가 없잖아요. 그 다음에 글로벌 시대라고 지칭하는 지금 현 시점에서, 어, 외국의 어떤 그 지금 코로나에서 나가지 못, 못하겠지만은 우리나라에 백팔십칠 개 외국인들이 들어와서 살고 있습니다. 어, 전 세계적으로 어떤 나라에도 외국인이 다 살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만큼 아이밍 기술이 세계 중심적인 기술이 될 것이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아, 저는, 어, 이 아이밍 기술을 토대로 해서, 어, 일 차, 어, 인류 언어의 평화가 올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고요. 어, 여기 계신 분들이 잘 아시겠지만은 인도는 약 이천오백 개의 언어를, 어, 사용하고 있습니다. 적게는 사천 명이 사용하는 언어도 있어요. 근데 전 세계는 약 육천오백구 종의 언어가 있습니다. 물론, 어, 소수민족들이 자기끼리만 쓰는 언어라고 볼 수 있겠지만은 결국 아이밍은 일 차 구십 개월에서 육천오백 개 종의 언어가, 어, 에이아이 기능의 시스템으로, 어, 다시 진화해서, 어, 완성이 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오늘, 어, 저희가, 어, 짧은 시간 안에 주총, 어, 일정 크게 변화된 내용이 없겠지만은, 어, 마치고 금년도 적어도 아이밍 코리아가 미니멈 약 삼백억대의 매출을 한번, 어, 저희가 띄워놨어요. 어, 이 얘기는 광고 매출, 홈페이지 키오스크, 광고 매출에, 에, 우리가 어떤 일들이 벌어지냐면은 저희도 이제 인도 통신사처럼 국내 통신사, 뭐 에스케이가 될지 케이티, 엘지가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통신사와 그 다음에 방송통신사들을, 어, 결합해서, 어, 연말까지 국내 유저 수 미니멈 천만 유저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천만 유저가 달성이 되면은 여기에 표시된 광고 매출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얘기예요.
삼백억은 저희가 그 천만 매출 달성하는 그날로 십 배 이상의 에, 매출로, 어, 성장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간략하게 저희 회사가 최소 매출을 약 삼백오십억 정도는 달성할 수 있겠다라고, 어, 해서 오늘 이제 새로 부임하는, 어, 오늘 생일이신 나윤서 대표님하고 오전에 잠깐 그 토론을 했는데 너무 작은 거 아니냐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작게 해서 제일 크게 하는 게 제 목표입니다. 과거에는 크게 해서 이게 좀 여기 이 꿈을 갖게끔 하려고 했는데 그보다는, 어, 현실적인 거에 도전해서, 어, 더 큰 그림을, 어, 보여드리는 게, 어, 주주님들한테, 어, 보여드리는, 어, 최선이 되지 않겠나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어, 아이밍의 끊임없는 질타와 격려 속에서, 어, 이만큼 저희가 성장하게, 에, 그동안 애써주신, 어, 우리 주주님들 여러분한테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